자, 문제 한번 봅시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AB가 1이라 그랬고 BC가 4인 직사각형이 하나 있는데 BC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호 BC와 그다음 AD의 교점을 각각 P와 D라고 얘기를 하죠. 여기 보이죠, 그죠? 근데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어떻게 되겠느냐, 여기 넓이를 구하라 그랬거든요. 우리한테 중요한 게 지금 뭐냐면 중심각 구하는 건데 되게 쉬운 게 원이 나오면 항상 중심과 반지름을 제가 연결을 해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중심을 연결한 반지름이 지금 2죠, 그죠? 그러면은 보시면 여기까지도 반지름이기 때문에 2고요. 여기는 1이에요. 자, 그 말이 무슨 뜻이에요? 여기가 30도란 뜻이죠. 쉽죠? 그죠? 그러면은 일단은 우리가 구하려는 도형은 전략은 이렇습니다. 이렇게 생긴 부채꼴을 먼저 구할 거고요. 여기서 이 삼각형을 뺄 거예요. 됐죠? 그래서 이렇게 생긴 부채꼴 구해보시면 부채꼴 넓이 공식은 2분의 1 r제곱 세타가 되죠. 자, 그럼 2분의 1에 반지름 2에 제곱해주고 중심각은 여기 30도를 제외한 180에서 60도를 제외한 거죠. 여기 30도 있으니까, 그죠? 그럼 이게 3분의 2파이가 되는 거죠. 호도법으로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삼각형 넓이를 빼야 되죠. 요 넓이. 요 넓이는 지금 보시면 여기 길이가 2고 여기 길이가 2고 가운데 중심각 3분의 2파이입니다. 삼각형 넓이 공식 2분의 1 AB sin C 요걸 쓰려고 하거든요. 자, 그러면 2분의 1 AB sin C니까 sin 3분의 2파이가 될 텐데, 자, sin 3분의 2파이는 어차피 2분의 루트 3이죠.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빼면 돼요. 빼는 거는 할 수 있죠.